안녕, 선인장아.
안녕, 선인장아.
우리 노래 들을까?
우리 노래 들을까?
자, 노래.
네.
선인장이 노래도 따라할까요?
선인장이 노래도 따라할까요?
시작!
시작!
끝까지는 안 따라하네. 다시 한번.
끝까지는 안 따라하네. 다시 한번.
시작! 시작!
어린 송아지가 큰 소리에 앉아 울고 있어요. 엄마, 엄마.
엉덩이가 뜨거워.
시작! 엉덩이가 뜨거워.
선인장아 노래 잘하네.
선인장아 노래 잘하네.
시작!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무슨 노래 할까?
무슨 노래 할까?
듣고 싶은 노래를 골라봐.
듣고 싶은 노래를 골라봐. 오리는 꽥꽥
오리는 꽥꽥 염소매.
오리는 꽥꽥 염소매. 오리는 꽥꽥
오리는 꽥꽥 염소매.
오리는 꽥꽥 염소매.
<coughs> 출발!
오리는 꽥꽥.
오리는 꽥꽥!
염소매.
염소매!
돼지는 꿀꿀.
돼지는 꿀꿀!
소는
소는 음메! 음메!
오리는 꽥꽥. 염소매. 돼지는 꿀꿀.
소는 음메! 소는 음메!
음메.
아니, 소는 음메!
소는 매.
아니, 그 음메가 아니고, 매가 아니고 음메!
그 음매가 아니고 매가 아니고 음매.
음메!
매.
선인장아, 이 그림 뭐야? 이 그림 뭐야?
이 그림 뭐야?
이거 송아지 그림이야.
그 송아지 그림이야.
이거 어릴 때 무서워했거든, 선인장도?
무서워했거든, 선인장도?
너 선인장이라는 친구가 많구나.
너 선인장이라는 친구가 많구나.
내가 책 읽어줄까?
내가 책 읽어줄까?
어린 송아지가
어린 송아지가
큰 소 뒤에 앉아 울고 있어요.
큰 소 뒤에 앉아 울고 있어요.
다음은 선인장의
선인장아,
선인장이 한번 읽어봐.
선인장이 한번 읽어봐. 엄마, 엄마, 엉덩이가 즐거워.
잘 읽네, 선인장아.
선인장아,
넌 최고야.
최고야.
어, 어. 이번에 무슨 노래 듣고 싶어?
생일 축하 노래.
생일 축하 노래 들려달라고?
그래, 들려줘봐.
잠깐만. 신나서 춤췄구나. 오늘 너 생일이야?
춤췄구나. 오늘 너 생일이야?
내 생일은 아닌데?
생일은 아닌데? 그러면 너는 생일 언제야?
난 십이월, 난 십이월 오일.
난 십, 난 십이월 오일.
생일이 똑같다고 말 따라하는 게 안 돼.
생일이 똑같다고 말 따라하는 게 안 돼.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안녕.